다 함께 사월 칠일 수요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사 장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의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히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에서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수요예배 가운데 이렇게 함께 모이시고 함께 예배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까 새벽에도 뵙고 이렇게 수요예배도 뵈니 더욱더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고린도후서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입니다. 그렇기에 이 고린도후서에서는 바울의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후서를 읽으시면 자서전과 같은 내용의 말씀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고린도후서의 별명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위로의 서신이라는 것입니다. 위로의 서신. 오늘 본문에서도 이 위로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첫 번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찬송하리로다 라는 말씀의 구절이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종로교회 성도 여러분, 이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큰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일 세기 동안 로마의 식민지에 있었고 일제시대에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로서 지배당하는 것처럼 이와 같은 모습이 이 당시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고 사도 바울 자신도 역시 엄청난 고난과 환난 가운데 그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이 얼마나 심했냐 하면 살 소망이 끊어지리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구 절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시아에서 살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극심한 고통과 고난과 환난을 당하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울이라는 자였습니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형당할 정도로 이제는 나는 죽었구나, 이제 내 생은, 내 살 소망은 끊어지겠구나 라고 할 정도로요 고난과 환난이 사도 바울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이 정도의 고난과 환난과 시련이 다가오면 보통 우리는 이렇게 됩니다. 가만히 멍을 때리거나 누구를 원망하거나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되지? 라고 원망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삼 절의 말씀과도 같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낭망하고 무너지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원망하기보다는, 낭망하기보다는, 낙심하기보다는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 짧게 인사를 건넨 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런데 이 상황이 찬송할 상황이 아니거든요. 절대로 찬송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기뻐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어쩌면 간구하고 아니면 원망하고 아니면 슬퍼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는 식민지의 상황에 놓여 있고 자신은 사형을 받을 만한 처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종로교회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으십니까?
아무리 고난이 찾아와도, 환난이 찾아와도, 자신에게 살 소망이 끊어져도 찬송하리로다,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으십니까? 아마 어려울 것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안 좋은 쪽으로 와도, 극심한 고난과 환난이 다가와도, 내가 원하는 직장에 떨어져도, 내가 원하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아도 사도 바울과 같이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으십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감사란 무엇일까요? 상황이 좋을 때, 기쁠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졌을 때 감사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사라는 것은 내 상황이 좋지 못할 때, 내가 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지 못할 때, 그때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진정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진정한 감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스톱을 하시면서 고스톱에서는 이 쓰리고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원고, 투고, 쓰리고라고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에서도 이 쓰리고라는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이 세 가지 잊지 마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과 비슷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성경에는 너무나 많지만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에 그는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를 빼달라고 그는 간절하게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그의 육체의 가시는 여러 가지 설로 보지만 그 여러 가지 설 중에 가장 합당한 것은 바로 이 간질이었다라는 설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설교하는 중에 간질이 있다면 어떠할까요? 어떻게 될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간절히 육체의 가시를 빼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팔 절에서 말하는 이 세 번은 그냥 세 번이 아니라 진심으로 간구하며 엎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이 진정으로 기도하는 모습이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갔지만 하나님의 반응은, 하나님의 응답은 어떠했을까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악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응답을 들어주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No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응답하며 나아갔을까요? 하나님께서 응답을 들어주지 않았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는 어떻게 나아갔을까요? 그는 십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나아갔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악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기뻐하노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지 않아도 그 가운데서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도 우리 종로교회 가운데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들어주지 않아도 기뻐하고 들어주셔도 기뻐하며 나아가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모습들이 우리 종로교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하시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이 말씀 가운데 내 마음에 새기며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앞에 나와서 대표기도 잘하고 찬양 잘하고 기도 잘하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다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있다라면, 기뻐하며 나갈 수 있다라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기뻐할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원하시고 바라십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나눠볼까요? 제 옆에는 아무도 없지만 한번 이렇게 옆 사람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기뻐합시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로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기쁨 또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로 또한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환난을, 모든 고난을 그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위로와 기쁨과 소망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 절 후반부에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도다. 칠 절 후반부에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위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과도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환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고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큰 위로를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시험하실 때 감당할 만한 시험을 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그때로서 기도로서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때 낭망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때 더욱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기도로서 말씀으로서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위로를 주실 건데 왜 고난을 주고 위로를 주실까? 라고 이렇게 착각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 굳이 고난을 주고 위로를 줄까? 위로를 주고 그냥 위로를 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고난과 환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다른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환난을 주시는 이유가 자신이 기뻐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구 절 후반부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고 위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는 아시겠습니까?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그렇기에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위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과도 같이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하나님만 의지해라. 너 자신, 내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이 말씀을 새기며 나아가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높이며 영광을 찬양하며 나아가시는 이 귀한 시간, 이 귀한 수요 예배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어떤 것입니까? 여전히 자신을 의지하고 계신가요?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자신이 남보다 강해지려고 노력하며 살아가고 계시지 않나요? 이렇게 한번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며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의지하고 살아가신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고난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높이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고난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 당신은 계속해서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오랫동안 다니고 모태신앙이고 하지만 우리가 왜 무너지고 힘든 상황 가운데 무너지냐 하면 신앙생활을 바르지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의지하기 때문에 많이 무너지고 낭망하고 슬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이렇게 옆 사람과 한번 이렇게 나눠볼까요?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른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나아가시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주실 때 무조건 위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구절의 뜻은 무슨 말일까요? 고난이 심할수록 우리가 받는 위로도 넘칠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겪으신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원어로 보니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타 파테마타 투 크리스투라는 원어인데 이 원어의 뜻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자가 한결같이 받는 고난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어의 해석을 하자면 무조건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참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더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적으로 고난을 당하기에 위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참여하는 자들에게 위로가 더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내가 고난을 받았다고 해서 위로가 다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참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위로로 다가오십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의 죄로 인하여서 징계를 받을 때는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받는 고난은 한마디로 정하면 메시아를 위한 받는 고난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메시아를 위해 받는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였을까요?
큰 위로로 넘치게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위로를 풍성하게 허락하시고 넘치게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위해 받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위로로 갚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게로 오라. 제게로가 아니라 주님께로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세 가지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첫째는 찬송하리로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환난 가운데서도 찬송하는 이 사도 바울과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고난일 때 풍성하게 위로해 주신다. 그냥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참여하고 수고하는 자들에게는 풍성한 위로를 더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그러한 시간, 그러한 오늘 하루가, 그러한 이번 한 주간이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 가운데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나눈 말씀과도 같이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하여서 풍성한 위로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 오늘 하루도 다른 것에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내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상반기 온라인 대신방이 지금 은혜 가운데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유월까지 매일 한 속회씩 온라인으로 진행 중에 있으니 일정이 마칠 때까지 기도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일정은 홈페이지 대신방 일정을 참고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연합여성교회 상설 바자회 나눔의 공간에 시흥관 이 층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흥관 이 층에서 매주 주일에만 두 시까지 오픈하고 있습니다. 생활용품, 의류, 생활잡화 등을 판매하고 코로나십구 안전수칙을 정확하게 잘 지키고 있으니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성도님들 중에 수원종로교회 관련된 오래된 책, 자료, 물품, 생필품, 어떠한 물품과 사진 등을 소장하고 계시다면 교회에 기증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교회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수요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